2026 BMW X9은 단순히 BMW의 새로운 대형 SUV가 아닙니다. 이 차는 BMW가 플래그십 SUV 시장에서 어떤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지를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도로 위에서 처음 마주하는 순간부터 이 차량은 크기, 비율, 그리고 존재감으로 모든 시선을 끌어당깁니다. BMW X9은 가장 큰 BMW SUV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압도적인 스케일과 동시에 브랜드 특유의 세련된 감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전면부를 바라보면 BMW의 상징인 kidney 그릴이 더욱 과감하게 재해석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크기만 키운 것이 아니라 공기 흐름과 냉각 효율을 고려한 입체적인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주간 주행등과 헤드램프는 분리형 디자인을 채택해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며 야간에는 BMW X9만의 독특한 나이트 시그니처가 도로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이 차는 멀리서 보아도 한눈에 플래그십임을 알 수 있습니다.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긴 휠베이스와 당당한 차체 비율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차체는 둔해 보이지 않고 오히려 유려한 라인을 통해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크롬 디테일과 대형 휠 디자인은 고급감을 한층 끌어올리며 도심의 고급 호텔 앞이나 장거리 여행지 어디에서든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BMW X9은 크지만 부담스럽지 않고 크지만 세련된 SUV입니다. 후면 디자인은 안정감과 웅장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좌우로 넓게 뻗은 테일 램프는 차체를 더욱 넓어 보이게 만들며 수직에 가까운 tailgate 디자인은 대형 SUV다운 실용성을 강조합니다. 배기구 디자인조차도 플래그십에 걸맞게 정제되어 있어 단순한 힘자랑이 아닌 품격 있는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BMW X9이 왜 최고급 SUV로 불리는지 바로 체감하게 됩니다. 대시보드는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었으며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합니다. 물리 버튼은 최소화되었지만 조작은 직관적이며 반응 속도도 매우 빠릅니다. 고급 가죽과 우드, 메탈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눈에 보이는 모든 부분에서 프리미엄 감성이 느껴집니다. 시트에 앉는 순간 이 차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전 좌석은 전동 조절과 메모리 기능을 기본으로 제공하며 통풍과 마사지 기능까지 더해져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특히 2열과 3열 공간은 대형 SUV의 장점을 극대화한 설계로 성인 탑승자도 여유롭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가족 단위 이동이나 VIP 의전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BMW X9의 실내 정숙성은 놀라울 정도입니다. 이중 접합 유리와 철저한 방음 설계 덕분에 고속 주행 중에도 외부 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도로 위의 소음은 차단되고 실내에는 오직 음악과 대화만이 부드럽게 흐릅니다. 이는 단순한 편안함을 넘어 이동 시간 자체를 하나의 휴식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주행을 시작하면 BMW X9의 또 다른 얼굴이 드러납니다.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가속은 매우 부드럽고 강력합니다. 엔진과 변속기의 조합은 여유로운 힘을 제공하며 어떤 속도 영역에서도 부족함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특히 고속도로에서의 가속과 추월 상황에서는 플래그십다운 안정감이 그대로 전달됩니다. 서스펜션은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반응합니다. 컴포트 모드에서는 노면의 충격을 거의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부드럽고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면 차체가 단단해지며 운전의 재미를 살려줍니다. 차체 크기를 잊게 만드는 코너링 성능은 BMW 특유의 주행 철학이 그대로 살아있음을 보여줍니다. BMW X9은 단순히 크고 편안한 SUV가 아닙니다. 운전자가 직접 핸들을 잡았을 때 느껴지는 조작감과 반응성은 여전히 BMW답습니다. 스티어링은 정확하고 묵직하며 차체의 움직임은 예측 가능하게 반응합니다. 이는 대형 SUV에서도 운전의 즐거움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BMW의 의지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 역시 BMW X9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자동 차선 변경 기능은 장거리 주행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들은 운전을 대신하기보다는 운전을 보조하는 역할에 충실합니다. 필요할 때 자연스럽게 개입하고 평소에는 운전자의 감각을 존중합니다. 적재 공간 또한 플래그십 SUV답게 넉넉합니다. 3열 시트를 모두 활용해도 실용적인 트렁크 공간이 확보되며 시트를 접으면 대형 짐이나 레저 장비도 충분히 수납할 수 있습니다. 캠핑, 골프, 여행 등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하나의 차량으로 모두 커버할 수 있다는 점은 BMW X9의 큰 장점입니다. 한국 시장에서 BMW X9의 의미는 분명합니다. 단순히 큰 SUV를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차량이 아니라 최고급 SUV에서 디자인, 성능, 브랜드 가치까지 모두 만족시키고자 하는 고객을 위한 모델입니다.
기존 X7보다 한 단계 위를 원하는 소비자, 혹은 벤츠 클래스, 레인지로버를 고려하던 고객에게 BMW X9은 매우 강력한 대안이 됩니다. 이 차를 선택한다는 것은 단순히 이동수단을 고르는 것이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일상에서는 편안하고 조용하며 필요할 때는 강력하고 안정적인 존재. BMW X9은 그런 두 얼굴을 모두 완벽하게 소화해냅니다. Motorvibe의 시선에서 본 2026 BMW X9은 보여주기 위한 차량이 아닙니다. 매일 타도 질리지 않고 오랜 시간 함께할수록 그 가치를 더 느끼게 되는 SUV입니다. 플래그십이라는 이름이 부담이 아니라 오히려 신뢰로 다가오는 차량입니다. 2026 BMW X9은 대형 SUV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크기만으로 압도하는 것이 아니라 디테일과 완성도로 감동을 주는 모델입니다. 만약 최고의 BMW SUV를 기다려왔다면 이 차가 바로 그 답에 가장 가까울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Motorvibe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는 진짜 자동차 이야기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사륜구동차불.